펠로시 의장이 한국, 일본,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 아시아 순방 일정을 시작한 가운데 이번 주 대만도 방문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중국의 반발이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일단 미국 권력 서열 삼 위인 낸시 펠로시 미국 연방 하원 의장이 어제 싱가포르에 도착, 아시아 순방을 시작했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어제 오늘 이틀간 싱가포르에 머물면서 할리마 야콥 대통령과 리셴룽 총리 등을 두루 만났습니다. 이후 말레이시아에서 이틀, 그리고 한국 방문 이틀, 끝으로 일본도 이틀 차례로 방문할 계획입니다. 문제는 대만입니다. 대만 방문이 공식적으로 잡혀있지는 않았지만 씨엔엔은 대만과 미국 관계자를 인용해 펠로시 의장이 순방기간 대만을 방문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대만 측도 펠로시 의장이 대만에서 하룻밤 머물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펠로시 의장이 대만 도착 시점은 불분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펠로시 의장이 공개한 일정에 대만은 포함되어 있지 않았지만 깜짝 방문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면서 그동안 펠로시 의장의 대만 방문 문제를 놓고 맞붙은 미국과 중국 간 군사적 긴장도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일단 중국은 펠로시 의장의 순방 기간 대만 앞바다에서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미국도 일본 내 미군 기지에 군용기를 추가 배치하면서 양국 간의 대치는 벼랑 끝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미국 관계자는 국방부가 이 지역에서 중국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있으며 펠로시 의장을 지키기 위한 계획을 확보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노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